오늘은 황사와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곳곳에서 뿌연 하늘을 보였는데요. 그래도 오후부터는 찬바람이 불어들면서 먼지를 점차 밀어내겠습니다. 다만 바람이 추위를 몰고 오면서 내일 아침 기온 오 도 내외를 보이겠고 낮 기온은 십오 도를 넘기지 못하겠습니다. 일부 중북부 지역으로는 오늘 오전 열한 시를 기해 올가을 들어 첫 한파특보가 발표됐는데요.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중국 산둥반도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대체로 맑겠지만 강원 영동과 전라 서해안, 제주도는 구름 많겠습니다. 다만 새벽부터 오전 사이 서해안과 강원 동해안, 또 제주도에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강원 북부 산지에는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아침 기온이 오 도 내외로 떨어지고 낮 기온은 십오 도 이하에 머무는 곳이 많겠는데요. 특히 중부 내륙과 남부 산지는 영 도 이하로 떨어지겠습니다. 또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 산지에는 올가을 들어 첫 한파특보가 발표됐는데요. 오늘 늦은 밤부터 한파특보가 발표되겠고 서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바람도 초속 십 미터 내외로 강하게 불면서 체감온도는 더욱 낮겠으니 체온 조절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대기가 건조하겠습니다. 다만 주말에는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춥게 느껴지겠으니 체온 조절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부터 찬바람이 불면서 날이 급격하게 쌀쌀해지겠습니다. 날이 갈수록 차가워지는 만큼 옷차림 든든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